안녕하세요. 포커스성형외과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흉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성형외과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흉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수술을 할 때도 최소한 흉터를 남기지 않으려고 하고, 다쳤을 때에도 성형외과를 찾는 이유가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흉터가 있는 경우에 흉터 치료를 통해서 얼마만큼 흉터가 좋아질 수 있는지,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아이인데 어딘가 넘어져서 심하게 상처가 났죠. 이거는 상처가 베인 상처가 아니라 약간 찢긴 상처라서 이렇게 상처가 난 이 경계 부분이 사실 좋지가 않습니다. 또 여기가 이마 부위인데 보통은 이마에 나중에 흉터가 생길 때 이렇게 주름 부위, 주름 방향, 수평 방향으로 생기는 게 그나마 나중에 이게 주름인지 흉터인지 구분이 잘 안 돼서 그나마 나은데, 이 경우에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 주름 방향에 대해서 수직으로 있죠. 좋은 상처는 아닙니다, 이건. 일단 흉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흉터 치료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처음에는 상처 봉합을 어떻게 잘하느냐, 일단 그게 제일 관건입니다. 상처 봉합을 최대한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잘 해놓고, 그래도 남아있는 흉터에 대해서 흉터 치료를 하는 게 이 차적인 방법입니다. 우선 이 상처의 경계면을 좀 깨끗하게 하고 봉합을 하고, 그 다음에 흉터 치료를 했습니다. 이거는 봉합을 다 끝나고 나서 흉터 치료를 한 거죠. 보통 흉터 치료는 레이저랑 재생주사 이런 것들이 위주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 상처 부위에 있는 그 살 자체, 새로 나오는 살 자체를 최대한 주변 피부와 비슷하게 비슷한 조직으로 채워주는 것이 흉터 치료의 가장 큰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코를 보면 찍힌 상처, 이것도 역시 좀 좋은 상처는 아닙니다. 얼굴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흉터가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비해서 흉터가 좀 더, 더 잘 보일 수가 있고, 예리하게 찍힌 상처라기보다는 약간 포 뜨듯이 난 상처이기 때문에 이 위쪽에 피부가 괴사될 확률도 높고, 또 그렇게 되면 흉터가 아주 가느다란 흉터로 남는 게 아니라 좀 넓은 면 형태의 흉터로 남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것은 봉합을 다 하고 흉터 레이저 그리고 재생주사를 통해서 치료를 한 경우입니다. 상처가 잘 보이지 않죠, 다행히. 이 경우는 좀 다른 경우인데, 이분이 어떻게 다치셔가지고 이게 보면 이렇게 U자 형태로 이렇게 상처가 났어요. 이렇게 U자 형태로 상처가 나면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U자 형태의 흉터가 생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이마 쪽과 이 다친 쪽, 눈썹 쪽을 보면 높낮이의 차이가 생기죠, 이게.
뚜껑문 변형이라고 합니다. 뚜껑문 변형, trapdoor deformity라고도 하는데, 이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피부를 잡아 끌어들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특히 직선 형태의 흉터가 아니라 곡선 형태의 상처가 생기게 되면 높낮이가 차이가 나는 이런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미관적으로도 아주 좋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이런 경우는 흉터 레이저, 재생치료 이런 걸로 되는 것이 아니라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 수술을 해주고 이 양쪽의 높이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 절개 부위, 찢어진 부위에 흉터 치료를 하는 것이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흉터 성형 수술을 하고 흉터 레이저와 재생주사 치료를 해서 눈썹 모양도 최대한 이 다친 쪽과 다치지 않은 쪽의 모양을 최대한 맞추고 높낮이도 최대한 맞춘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처, 이런 상처도 어딘가 넘어져서 생긴 상처인데, 이런 상처도 사실 치료하기가 쉬운 상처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싹 긁히면서 이게 폭 뜨듯이 상처들이 다 이렇게 벗겨진 거거든요. 이렇게 보통 우리가 어릴 때 친구들이랑 싸워서 손톱에 긁힌 상처, 그런 것들이 되게 이런 형태로 나타나죠. 이런 상처는 꼬맬 수도 없고, 이 부위가 패여 있는데 패여 있는 부분에 살을 채우는 것이 가장 큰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 아주 심한 곳은 일부 봉합하기도 했고, 그리고 흉터 레이저, 재생주사 그런 치료를 통해서 이런 결과가 생겼습니다. 그래도 걱정했던 것보다는 패여 있는 흔적이 거의 남지 않아서 좀 다행인 경우죠, 이 경우가. 이 경우는 이분이 여기에 이거 혹이 있어서 절개를 통해서 이제 제거를 해야만 되는 경우였는데, 우선 혹이 있으면 제일 중요한 건 혹을 완벽하게 제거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나서 흉터 치료를 해서 흉터를 최소화하는 것, 그게 이제 그 다음일 텐데, 제거를 하고 나서 이 부위, 가느다랗게 생긴 이 부위에 대해서 흉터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흉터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로 됐죠. 간혹 이제 흉터 치료를 언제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흉터 치료라는 게 백 퍼센트 완전히 다 기술이 다 정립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발전을 해서 어제보다 좀 더 나은 기술이 오늘 또 새롭게 나오기도 하고, 흉터 치료도 예전보다는 요즘이 좀 더 빨리 치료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흉터가 오래되면 그 조직 자체가 외부의 반응에 상대적으로 좀 덜 반응하기 때문에 오래된 상처보다는 최근에 생긴 상처가 흉터 레이저나 재생주사에 좀 더 잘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상처가 아물면, 가급적이면 빠른 시기에 흉터 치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흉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